극중에 등장하는 독재자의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? 마셜이었죠. 근데 마셜, 어딘가 굉장히 익숙하지 않나요? 지난해 12월 3일 12.3 비상계엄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 비상계엄, 계엄의 미국 표현이 바로 martial law입니다. 극중 이름이 마셜이라는 거, 과연 지금 이 시기에 개봉하는 영화 아무런 연관성이 없냐, 그런 분석이 나오는 건데, 중요한 건 이 미키 17이 사실 원작 소설이 있습니다. 원작 소설의 제목은 미키 7이에요. 그때는 7번만 복제가 되는 거죠. 근데 거기에도 등장하는 독재자, 원작 속 독재자의 이름도 마셜이라는 겁니다. 생각을 해보면은 이 martial law라는 거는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쓰이는 계엄이라는 뜻이거든요. 즉 그 소설을 쓰면서 원작자 역시 마셜이라는 이름, 이게 중의적인 표현, 사람 이름이기도 하지만 계엄을 뜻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작명을 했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이름을 가져왔을 뿐인데 공교롭게 이 영화가 개봉되는 시점에 비상계엄 사태가 최근 발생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혹시 봉준호 감독이 이를 갖다 쓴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